먹는 거 찍으러 간다는데 오늘 광장시장 뭐 먹을 거 여기 엄청나게 많은데 뭐 먹으러 왔어요?
어, 광장시장 먹으러 온 게 아니고 한복.
네. 에?
명절이 돌아와서 한복을 한번 맞춰볼까 하고.
어. 뭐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 그러면?
봅시다.
어, 어.
어, 옛날부터 여기 줄이 쭉 서 있어.
아.
오. 그러니까 여기 먹는 데 엄청 많네요.
자, 빈, 예, 빈대떡 육회가 제일 유명한 데가 여기에요.
광장시장 뭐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먹을 데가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 원래 유명하잖아요.
어.
여기는 전국에서 제일 큰 시장이고 먹거리가 제일 많이 조성이 돼 있는 데가 여기예요.
그럼 여기 오면 뭐 먹어야 돼요?
여기 오시면 뭐 육회도 드시고 빈대떡도 드시고 모듬전도 유명하고 또 어, 낙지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아, 여기 어마어마, 여기 사람 엄청 많네요.
지금 없는 거예요. 지금
토요일 일요일 날이면 사람 많죠?
못 걸어 다녀요.
못 걸어다녀?
예. 마약김밥 진짜 맛있는 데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제일 처음에 마약김밥을 한 사람이 여기에 원조. 여기에 일로, 일로 오세요. 어? 없네? 있던데. 여기 김밥 만드는 데가 있었는데 쭉 더 가죠? 봐봐. 아, 여기가 원래 마약김밥 원조.
아.
내가 옛날부터 왔었던 게 원조가 여기에요. 한번 먹어봐요. 원래 원조 김밥을.
아, 원조, 원조 김밥.
여기는
이게, 이게 마약 김밥이 원조예요, 여기가?
어.
하나 먹었는데 두 개 먹어야 돼, 이렇게 한 번에.
여기 찍어서.
찍으세요. 드세요, 드세요.
저기
네, 쳤어요. 전 방금 먹어가지고. 예.
방금 먹었어도 먹어야지 뭐.
뭐 맛있는데 옛날 맛은 좀, 좀 맛있네.
맛있어요? 이거 찍어가지고. 응?
맛있어.
아, 옛날 맛하고 어때요? 솔직하게.
좀 옛날 맛이나 지금 맛이나 뭐 마약김밥 다 똑같죠. 이제 손맛이 다 틀리니까.
옛날에는 몇 년 전에 먹으신 거예요, 그러면?
참 됐죠. 한 십몇 년 전에.
그러면 이게 마약김밥 먹으러 오신 거예요, 오늘?
아니, 광장시장의 한복이 어떤가 음. 한복 한번 맞춰볼까 지금 왔거든요. 근데 마침 여기 광장시장 오니까 마약김밥이 생각이 나서 여기를 들린 거예요.
아니, 광장시장에 한복이 유명해요?
아주 옛날부터 최고 유명하지. 이번에는 종로 한복을 알리기 위해서 한복 맞추러 왔습니다.
한복을 한번 그래서 명절 돌아왔으니 한복 한번 맞춰보려고.
아, 그 한복집에?
예.
한복집 양단, 양단 한복이 전문이야.
좀, 좀,
아우, 여기 뭐 호화찬란하네 완전히.
예, 그러니까.
아유, 뭐 원단이 뭐 뭐.
어. 이게 다 어디, 뭐예요, 이게 다?
한복집이죠, 이거 한복.
아, 여기가 이- 여기 한복으로 유명해요, 광장시장이?
그럼요, 유명하죠. 이건 몇십 년 됐으니까 뭐, 사오십 년 됐으니까 유명하죠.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아이고, 제일 그래도.
이쁘게 입으셔서 이 집에 좋은데요?
어. 아, 여기서 한번 책볼까요?
예.
아, 왜 여기도 아, 아시는데?
한복집 아는 데니까 여기까지 왔죠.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할아버지 아세요?
아, 그럼 알죠. 아다마다 우리 저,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예.
할담비 저기 요즘에 유튜브 구독해봤어요?
구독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주 어, 골고루 했습니다. <laughs> 네.
예. 바지는 저 옛날식으로 하지 말고 양복 바지식으로 하고 그런 식으로 한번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렇게 나와요, 그게?
네. 네. 그렇게 나옵니다. 벨트도 하시고 주름도 자 고무줄도 약간 옆에 넣어서 하시고 지퍼도 내시고 아주 편안하게 양복에 준하게 해드립니다.
네. 네. 옆에 놓고, 예. 아,
딱 보면 한복이고 기능은 이제 양, 양복에 가깝게 쉽게 해.
예, 이제 옛날식으로 저도 옛날에 많이 입어봤기 때문에 그 양복식으로 바지 개량식으로 맞추고,
어떤 스타일을 원하세요?
개량식으로. 근데 한복은요, 내 현재 연세보다 조금 젊고 곱게 입으시면 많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런 거, 그러니까 요거 바지 저고리 요런 것도 있고요.
예.
자, 이번에는 조금 곱고 젊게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어떠신가 한번 봐보세요.
근데 이제 이 색은 시내에 어디 가시, 어디 갈 때 입기가 좀
네. 네.
뭔, 뭔 얘기인지 아세요?
어, 글쎄, 보안이 봉봉해요 지금. 한복을 잘 안 입어봐가지고.
많이 하게 되면은 이 색이 좋아요.
네. 네, 요색이요.
예.
제가 생각했던 게 딱 요색인데 딱 잘 맞으셔요.
예. 예.
어떻게 그렇게 잘 고르세요?
이제 <laughs>
한복 자, 많이 하시네요, 어떻게.
무용을 해가지고 공연을 많이 해서 한복을 많이 맞춰봐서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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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자 팔, 태자.
위에 입는 것도 똑같이 가지고 사장님 이제, 이제 무늬를,
네. 네, 네, 네. 네, 네. 포인트. 깃은 포인트를 하고, 그거, 그 방법도 있고요.
예, 그 포인트를 어떤 포인트를 넣느냐가 문제예요.
어, 장식은, 이제, 장식은 하기 좋으세요?
이, 이거
이게 십장생 거북이가 좋으세요?
거북이가 좋죠, 아무래도.
예, 장수하시고 십장생이니까 요게 좋을 듯 합니다.
예, 예, 좋고.
바지 저고리도 요새, 족, 배자도 요새.
할담비의 그 이름 석, 저기 석자를 대주시면 우리 이영이 또 우리 명장님이 또 싸게 해주고 바느질도 잘 해드리고 한복을 이쁘게 빼주시겠다 이런 얘기죠.
예. 참. 근데 이제,
어.
보통 한복 맞추는데 어느 정도 되나요?
물건이 너무 다양하게 많잖아요. 예산이 조금 가지신 분은 조금 가지신 분은 부담 드리지 않고 거기에 맞춰서 해드리고, 고급을 원하시는 분은 고급에, 소-, 고급에 준 손색 없이 고-, 고급에 맞춰서 해드릴 수도 있고, 오셔서 마음껏 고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제가 나가서
네. 어이.
아, 여기가 아니네. 이렇게 있어야 돼.
이거 어떻게 쓰네.
네.
이거 입고 내가 미쳤어, 미쳤어 이렇게 종로를 알리기 위해서 한복집에 와서 이렇게 이 왕, 왕복 입으니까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 좋습니다. 항상 딴 데 가시지 말고 종로 광장 한복집으로 한복 맞춰보세요. 여기 편집해. 아. 백성들이여, 한복을 맞추려면 광장시장 이 층으로 오세요. 옷 잘해줍니다.
아버님 오늘은요?
오늘은 한복을 맞췄으니까 그거 찾으러 가는 거예요.
어, 빨리 나오네요?
예.
며칠 만에 나온 거예요?
아, 일주일 됐어요.
어서 오세요.
저는 뭐 없어요. 음료수밖에 없네요.
반갑습니다. 어머나, 아니 저는 악수하려고 하는데 어머나
음료수 사왔어 할아버지가 이거 내가
아니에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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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거 이거 사가지고
하나씩 나눠주면 돼.
아, 다 벗다 벗어 달라고.
네, 옷을 한번 보시고. <laughs> 네.
아,
네, 옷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예.
네. 이렇게, 이렇게 저고리에다가 또, 네, 이렇게 장식 포인트 넣어서 호주머니 이렇게
아, 거기에. 아, 저고리에다. 아이고.
아, 현대식으로 했네.
달았습니다. 네.
예.
아,
<laughs>
<laughs> 배자가 포인트.
예.
네, 요렇게 한번 보실게요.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예, 마음에 들죠.
너무 너무 곱게 나왔다. 아, 그죠? 네. 할담비 생각대로 다 잘 나왔네.
바지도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참 맵신 나니까 그 이렇게 지퍼도 있고,
어.
호주머니 해달라고.
네, 후크도 있고, 네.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탄력 있게
원래 한복에 호주머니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데 입었을 때는 전통 모양 그대로 나면서 기능은 또 현대식 기능이에요. 입으시면 전혀 표 안 나요.
없는 거보다 조금이라도 뭘 급할 때 잠깐 넣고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지.
아, 주머니 만들어 달라고?
포인트예요.
부담 빼가지고
아, 그러면 살쪄도 더 입- 입을 수 있겠네.
네, 네, 살쪄서 입으시고 살이 조금 홀랑하게 <laughs> 저기 하셔도 되고.
여기를 찾아오려면은 어떤 스타일을 찾아오는 게 제일 편해요?
지하철 일 호선 종로 오가역 십 번 출구.
몇 번 출구.
네, 십 번 출구에 오시면 신한은행 에이티엠기가 있어요. 은행이 아니고 에이티엠기.
에이티엠. 아까 보니까
그렇죠. 그거 딱 보시고 그 화초 계단 저 자동문 이 층으로 오시면 바로 초입이에요.
아,
여기가 저희 전용 작업실이에요.
어.
네.
춤추는 모양.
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이, 할담비. 이상 종로 할담비입니다.
아니 괜찮아.
종로 한복집에서 한복을 마쳤습니다.
여기 여기다 아니 아니 여기 어, 이거 할 거야. 여기다 놔. 그대로 놓으세요.
아이고 선생님, 우리 한번 안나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다음 종로 알리기는 어디로 갈까요?
뭐 종로야 뭐 알릴 데도 많지. 이제 좋은 집을 찾아서 우리 매니저님과 상의를 해서 그렇게 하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아직도 종로 많아요?
많죠.
소개할 곳이 많아요?
그러면요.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면서 그 종류를 전통 있는 거를 소개를 하려고. 기대해 주세요. 할담비입니다. 할담비.